그분을 위해 오늘도 나는 노래하네. 달콤한 목소리로. 너무 기뻐서 너무 행복해서 내 마음 전하고 싶은 이 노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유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심해지는 상황에서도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만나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친구들 힘들고 어려운 일 있다면 이겨낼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힘이 되어주세요. 유초등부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가운데 많은 친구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송영욱 목사님께 힘과 능력을 더해주세요. 오늘 예배도 잘 드리게 도와주시고 다시 만나서 예배하는 그날까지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가 지금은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로 인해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힘차게 기쁨으로 하나님께 전심을 다해 예배 드리는 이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혹시 지난주 말씀 기억하나요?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세상을 구하라 라는 시리즈로 말씀을 나누고 있죠. 처음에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나눴고, 지난주에는 위기에 빠진 세상에 대해서 나누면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암송했어요. 혹시 지난주 말씀 외울 수 있는 친구 있나요? 우리 한번 함께 말씀을 또 외워보도록 합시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좋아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위기에 빠지고 말았어요. 그렇다면 이 위기에 빠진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해요. 먼저 오늘 말씀, 어떻게 보면은 오늘의 미션이에요. 한번 오늘 제목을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구출작전! 좋아요. 구출작전. 무언가 엄청난 일을 오늘 하게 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창조하셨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름답게 창조해 주셨어요. 지금은 근데 이 세상이 위기에 빠졌어요. 죄로 인해 위기에 빠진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한번 말씀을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오늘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 정말 짧죠? 지금 이 시간에 모두가 함께 외울 수 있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크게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자, 한번 목사님이 빈칸 퀴즈를 내보도록 할게요. 한번 맞추면서도 암송해 봅시다. 다음 빈칸에 어떠한 말이 들어가야 할까요? 너희 무엇을 다 주께 맡겨야 한다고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좋아요. 이 말씀도 꼭 암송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머리에 그리고 마음에 우리 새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휴, 음, 아휴. 위기에 빠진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모두가 많은 염려와 고민거리가 있어요. 이 위기에 빠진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그렇게 많은 염려와 고민거리가 계속 생겨나죠. 우리 친구들은 어떠한 고민이 있나요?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많은 염려와 또 두려움이 있죠. 또 미래에 대한 염려가 우리에게 있을 수도 있고, 친구나 가족 누군가가 아플 때, 또 관계가 약간 흐트러졌을 때에도 염려가 생기기도 해요. 이처럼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염려가 한가득 있어요. 이리 둘러보고 저리 둘러봐도 정말 모든 게 다 염려할 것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정말 다 염려할 거리들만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에도 이와 같이 큰 염려를 하던 상황, 그 사람들이 나와요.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까요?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와서 잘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요셉이 죽고 난 후 바로라는 새로운 왕이 나타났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다. 아무래도 안 되겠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노동을 시켜라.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어려운 노동들을 일들을 하며 어렵게 어렵게 힘들게 힘들게 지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강해졌습니다. 이후 바로 왕은 결국 새로운 정책을 펼쳤어요. 아무래도 안 되겠군. 딸들은 살리고 사내 아이들은 모두 죽여라! 결국 많은 사람들이 아이를 낳았지만 남자 아이들은 강에 던져져 죽게 되고 말았어요. 이를 보게 되며 아이를 낳은 엄마들은 자신의 아이가 죽게 되는 것을 보고 너무나 너무나 슬퍼했어요. 그런데 여기 레위 가족에 또 한 남자아이가 태어났어요. 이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아이를 잘 숨기고 겨우겨우 하루하루를 지냈어요. 하지만 아이가 자란 지 삼 개월이 지난 후 아이는 점점 커가면서 울음소리도 커지기 시작하고 더 이상 숨기기가 어려워졌어요. 결국 어떻게든 아이를 살리기 위해 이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갈대 상자에 넣어서 나일 강가에 아이를 띄웠어요. 그리고 그 아이의 누나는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 멀리서 계속 지켜보았습니다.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흔들 갈대 상자는 물을 따라 계속 흘러갔어요. 그때 마침 누군가 이 갈대 상자를 발견했어요. 그 사람은 바로 왕의 딸인 왕의 딸이었어요. 그리고 그 딸은 이 아이를 꺼내어 이름을 모세라고 불렀답니다. 우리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나요? 요셉을 알지 못하던 새로운 왕이 나타났어요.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을 기억하던 사람들이 이제 많이 없어졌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에는 점점 사람들이 많아졌는데 이 왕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점점 많아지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며 왕은 두려운 마음이 들었어요. 내 자리를 위협하면 어떡하지? 우리나라를 위협하면 어떡하지? 온갖 걱정과 염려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게 했어요. 결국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아 힘든 일, 어려운 일들을 계속해서 시켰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욱더 힘이 강해지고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의 사내 아이를 모두 죽이려 했습니다. 정말 온 세상이 위기에 빠진 세상처럼 보였어요. 왕의 독재로 인해 이 귀여운 아이들이, 아무런 죄도 없는 이 아이들이 이렇게 죽어야 한다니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그때 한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리고 그 부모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면서 이 아이를 숨기면서 계속해서 키웠어요. 그런데 아이가 점점 자라면서 몸도 커지고 소리도 커지는 거예요. 결국 이 아이를 키우던 어머니가 어떻게 하였죠? 맞아요. 아이를 세 달 동안 키우다가 더 이상 안 돼서 갈대 상자에 넣었어요. 그리고 나일 강가에 띄우게 되었죠. 강가에서는 악어떼의 위협이 있을 수도 있고 파도의 위협이 있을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이 어머니에게는 다른 방법이 도저히 없었어요. 결국 아이를 갈대 상자에 넣어서 띄우고 하나님께 맡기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의 누나는 갈대 상자가 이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 계속해서 따라갔어요. 그런데 강물이 흐르고 흘러서 왕의 딸에게 발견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왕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면서 이 물에서 건지게 되었다라는 이름으로 모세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이야기죠. 여기서 우리가 또 간단한 게임을 해볼게요. 예전 티비 신서유기에 나왔던 게임인데 붕붕붕 게임이라고 해요. 우리 가, 어, 그치, 어, 그 게임 잘 알고 있나요? 한번 같이 해볼까요? 직접 우리가 운전을 하는 거예요. 보통 좌회전 하면은 어떻게 되죠? 핸들은 왼쪽으로 돌리지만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몸은 오른쪽으로 가게 되죠. 또 이제 우회전하면 핸들은 오른쪽으로 돌리지만 몸은 왼쪽으로 가게 돼요. 맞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뭐가 있냐면 방지턱 하면은 점프를 하게 되고 급정지 하게 되면은 앞으로 끽 하게 돼요. 또 만약에 출발하면은 붕 하면서 뒤로 가게 되죠. 좋아요. 이렇게 우리가 운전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한번 연습 게임으로 먼저 해볼까요? 어떻게 시작하냐면 자, 붕붕붕 부릉 부릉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함께 해볼까요? 시작! 붕붕붕 부릉 부릉. 자, 좌회전 우회전 방지턱, 급정지, 끼, 출발, 웅. 좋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번 같이 해볼까요? 목사님이 말하는 대로 운전을 해보면 됩니다. 시작해봅시다. 붕붕붕, 부릉, 부릉, 우회전, 끼, 우회전, 끼, 방지턱, 점프, 급정지, 끼, 출발, 오, 출발, 오, 방지턱, 점프, 좌회전, 오, 좌회전, 오, 우회전, 오, 방지턱, 점프, 급정지, 끼, 출발, 오, 출발, 오, 아이. 목사님이 하는데도 헷갈리네요. 우리 친구들 잘하고 있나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 집중해서 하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붕붕붕, 부릉, 부릉, 좌회전, 끼, 좌회전, 끼, 우회전, 끼, 우회전, 끼, 방지턱, 점프, 방지턱, 점프, 급정지, 고! 이거구나! 급정지, 끼, 출발, 끼, 출발, 붕! 좋아요. 아, 목사님이 하는데도 헷갈리네요. 우리 친구들도 잘하고 있나요? 온라인으로 하지만 그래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또 게임도 즐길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렇게 붕붕붕 게임으로 직접 운전을 한번 해보았어요. 사실 운전은 내가 운전하는 대로 차가 움직이죠. 그치만 몸은 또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내 마음대로가 아닌 반대로, 반대로가 되죠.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물 위에 띄워놓은 종이배나 물건 아니면은 그 나일강에 띄워놓은 갈대 상자는 어땠을까요? 물살의 흐름에 따라 움직이게 됐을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중요한 것이 바로 이 갈대 상자예요. 갈대 상자는 원래 성경의 글자로 보게 되면은 테바라고 불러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이 땅을 심판하셨을 때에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였던 노아의 방주를 사용할 때 이 방주가 테바라고 불렀어요. 상자와 방주, 이 둘 사이에는 어떠한 공통점이 있을까요? 둘 다 자체적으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동력이 없어요. 이 말은 그저 물이 흐르는 대로 어디로 가든 어떤 속도로 가게 되든 어디서 멈추게 되든 모든 것이 강물의 그 물의 흐름에 따라 움직이게 되는 거죠. 즉 모든 것이 자신의 힘이 아닌 이끄는 대로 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세상에는 정말 염려할 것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때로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일들도 있고 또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됐으면 좋겠다라는 라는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그런데 염려가 들 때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있는 것, 내가 뜻대로 하고 싶은데 되는 것은 정말 없어요. 특히 일어나 이런 코로나 같은 시대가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또 우리에게 중요한 생명의 문제, 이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방법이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위기에 빠진 세상인 것 같아요. 내 뜻대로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내 마음대로 내 안의 염려를 해결하기도 어려운 이 세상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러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살아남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내 삶을 맡기는 거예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온전히 내 삶을 맡기는 거예요. 내 욕심, 내 마음, 내 힘, 내 시간 모든 것들을 나의 힘을 빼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참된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세요. 우리가 수영을 할 때에도 보면은 내 힘대로 하고 싶어서 막 몸에 힘을 주면 어떻게 되죠? 오히려 가라앉게 돼요. 그러나 완전히 힘을 빼고 가만히 있으면 물에 둥둥 뜨게 되죠. 그리고 물살의 흐름에 따라 더 잘 갈 수 있게 돼요. 그런 것처럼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힘을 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 삶을 맡기는 거예요. 우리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혹시 우리 친구들에게 두려움, 염려, 고민, 어떤 욕심이 있나요? 우리의 그 모든 염려를 다 누, 누구에게 맡기라고 그러죠? 주께, 바로 하나님께 맡기라라고 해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모든 욕심, 마음, 염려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길 수 있기 원해요. 하나님은 우리 삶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 삶을 맡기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 이끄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길 바래요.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친구들이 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돌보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데 염려와 두려움 그리고 욕심들이 넘쳐날 때가 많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정말 염려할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고 또 내 욕심으로 얻고 싶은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게 하여 주세요. 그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을 주세요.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한 삶, 생명을 누리는 영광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또 지금 코로나로 인해 우리가 모이지 못하지만 더 기쁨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심겨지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도 암송 퀴즈를 해보도록 할까요? 이 암송 퀴즈는 우리 친구들이 지금 모이지 못하지만 영상을 찍어서 우리 선생님이나 목사님에게 보내주면은 계속해서 달란트를 채워놓도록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크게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자, 한번 문제를 내보도록 할게요. 다음 빈칸에는 무엇이 들어가야 할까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어떻게 하시나요? 돌보심이라. 좋아요. 자, 마지막 문제 한번 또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였죠? 너희 무엇을? 걱정? 아니죠. 너희 염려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목사님이 암송할 때 항상 이야기하지만 말씀을 머리에 그리고 마음에 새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암송을 꼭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함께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친구들이 다 되길 바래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그분을 위해 오늘도 나는 노래하네.
안녕.
달콤한 목소리로. 너무 기뻐서 너무 행복해서 내 마음 전하고 싶은 이 노래.